우리의 시작은 발 디딜 곳 보이지 않는 어둠 속이었습니다. 명진, 실천하는 지성의 힘으로 시대를 밝히라는 사명, 열정과 용기, 정의와 양심을 등불 삼아 우리는 한 걸음 앞장서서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열정의 발자국은 역사가 되었고, 동국인은 그 배움의 성지에서 뜨겁게 뛰는 심장으로 마음껏 꿈꾸고 끝없이 배우며 넓은 세상을 향해 나아갈 용기를 품습니다. 동국대학교, 한 걸음의 힘으로 시대를 이끌어갑니다. 교육으로 나라를 일으키고자 했던 불교 선각자들의 염원이 숨쉬는 곳. 그 염원은 세기를 넘어 지금 이 순간에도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남산기슭의 배움터 동국대학교에서 선각자들의 열정과 자비정신, 생명사상을 이어받은 인재들이 저마다 자신의 꿈을 향해 정진하고 있습니다. 바르게 이끌어라. 자유롭게 상상하라. 거침없이 도전하라. 시대를 이끄는 인재들이 가져야 할 소양을 배우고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동국대만의 커리큘럼을 통해 배움의 장을 엽니다. 이를 통해 동국인은 원하는 것을 배우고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며 한 걸음 한 걸음 길이 없는 곳에 도전의 길을 만들어갈 줄 아는 리더가 됩니다. 동서양의 고전에서 인문학적 소양을 쌓고 내일을 이끌어갈 힘을 얻는 동국인. 지성인으로서의 자질을 갖추기 위한 교양교육을 통해 문제 해결형 글로벌 리더로 성장합니다. 동국은 화려한 건물보다 알찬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 고민합니다. 최첨단 바이오메디 융합 캠퍼스, 이십일 세기 의약학, 생명과학, 헬스케어 분야가 집적된 융합인재를 키울 열린 캠퍼스입니다. 동국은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또 한 걸음 내딛습니다. 백십여 년 전 한국 불교의 선각자들이 품었던 마음, 세계와 인류에 꺼지지 않는 자비의 빛을 밝히겠다는 열정으로 참사랑, 열린 교육, 글로벌 연구자를 양성함으로써 대학 본연의 가치를 지켜갑니다.
배움의 본질을 새기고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가며 의로운 가치를 실현하는 대학. 세상과 함께 한 걸음 나아가기 위해 한 마음으로 걷는 우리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습니다. 시대의 진일보를 이끄는 대학, 동국대학교.